주방 설거지 예쁘던데 가서 내가 좀 도와줘야지. 그때 설거지를 도와주는 의욕과 효율이 내가 설거지를 하는 게 맞는 건가 할 때 의욕과 효율보다 뛰어나고 다르다는 거죠.
호빙요.
그래도 지금 토트넘이 EPL 사상 개막 10경기 최다 승점을 올렸어요. 구단 신기록인데 사실 초반 10경기에서 보여준 기록이라 뭐 그렇게 큰 의미가 있다고 보기엔 좀 힘들지만 어쨌든 콘테가 이 스쿼드로 경기는 재미없을지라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는 확실해요. 물론 앞으로가 더 중요하겠죠. 그러니까 이미 많은 뉴스 기사에서도 말했듯이 손흥민이 페리시치랑 나온 경기에서는 부진하고 공격 포인트 못 올리고 희생당한다. heatmap을 보면 안다. 수치, 기록, 평점을 보면 답이 나온다. 아니 그럼 콘테는 구단 역대 승점으로 말하는 중인데, 그래서 참 축구라는 게 수치, 스탯으로만 설명되기 어려운 부분이 저는 굉장히 많다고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제 한 군데 기록만 보면 더더욱 안 된다고 이제 생각을 하는데, 그러니까 손흥민이랑 페리시치랑 공존해야 될까? 결국 이게 제일 화두잖아요. 에버튼전 입중계를 하고 아침에 한번 다시 봐봤어요. 어제같이 토트넘 홈에서 현재 중하위권 에버튼이 내려설 것을 예상했을 때 토트넘이 보다 공을 많이 점유하고 공격하는 상황이 많을 때는, 쉽게 말해서 수비에 많이 치중할 필요가 없을 때, 그럴 땐 세생용보다 윙 출신 페리시치를 기용해서 손흥민이랑 같이 두 명의 공격적인 선수를 배치한다는 개념에서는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제 실제 평가도 손흥민, 페리시치가 서로 스위칭 플레이 잘해주면서 에버튼 수비수들에게 혼란을 주고 둘의 호흡도 좋았고, 문제점이라고 지적됐던 손흥민의 가운데서 keeping and 연계도 좋았고, 페리시치 때문에 손흥민이 죽는다는 상황도 크게 보이진 않았어요. 다만 확실히 그건 있겠더라고요. 손흥민과 공격적인 윙백을 같이 투입했을 때와 손흥민의 수비 부담을 확실히 덜어줄 수 있는 수비적인 윙백이랑 같이 출전했을 때는 당연히 차이가 있죠. 어제 보니까 페리시치 정말 많이 공격적이더라고요. 진짜 중앙 원톱 자리를 넘어서 반대 윙 포지션까지도 가더라고. 이게 토트넘의 9대1 게임은 아니기에 결국 볼 소유권이 넘어갔을 때는 그 수비 부담이 고스란히 손흥민한테 오는 게 맞아요. 거기에 심리적인 부담은 더 많이 오고, 내 밑에 윙백 선수가 반대편 사이드 윙까지 공격 가담한다? 불안하지. 자꾸 신경 쓰이지. 아, 왜 이렇게 많이 올라가는 거야? 부터 지금 내 자리가 이게 맞나? 혼돈이 와서 공격에 더 집중하기가 실질적으로도 힘들고 멘탈적으로도 힘들어요. 그리고 손흥민은 박지성 같은 공수 입력값 세팅이 되어 있는 유형의 선수가 아니고 공격에 특화된 선수기 때문에 더더욱 당황하고 이런 생소한 상황에 더 적응을 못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막 페리시치를 내려치고 싶진 않아요. 충분히 좋은 선수고 현재 콘테가 보여준 성적에 많은 기여를 한 선수고.
그럼 손흥민 입장에서 세세뇽이랑 나와야 하나? 아니, 토트넘 팀 입장에서는 페리시치가 나와야 하나? 이렇게 봤을 때 저는 좀 길게 보고 싶어요. 요즘 놀라운 폼을 보여주는 세세뇽을 토트넘이 한번 키워봤으면 좋겠다. 세세뇽은 일단 지금 신체적인 걸로 전성기인 선수고 up and down이 미쳤고 활동량, 체력이 미쳤어요. 축구에 이런 소리도 있죠. 어차피 공 차는 실력은 다 비슷하다. 왜 밥만 먹고 10년, 20년 축구만 한 선수들이니까. 그럼 결국 어디서 차이 나냐 했을 때 체력이다. 체력이 집중력이고 집중력이 판단과 볼터치다. 그리고 포지션이 윙백일수록 이 말은 더 크게 적용된다는 거죠. 현재 이런 부분에서 세세뇽은 최고예요. 이제 경기 경험을 통해서 디테일까지 갖출지는 좀 더 지켜봐야겠죠. 그리고 지금 잉글랜드 대표팀 왼쪽 윙백도 루크쇼랑 칠웰이라 누가 이렇다 할 주전이 없어요. 세세뇽이 지금처럼만 커준다면 충분히 경쟁해볼만 하죠. 반면에 이제 페리시치는 최상의 폼을 보여줄 수 있는 기간이 정말 길어봐야 1, 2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손흥민 2025년까지 계약이 되어 있죠. 윙백은 진짜 정말 많이 뛰어야 되는 포지션이고 사실 어제도 페리시치의 up은 좋았지만 다운은 확실히 좋은지 모르겠더라고. 그리고 사이드에서 헛다리 돌파는 시도하지만 결국 마지막에 기동성에 힘에 부쳐 밀리는 모습도 자주 나오고, 그러니까 예전에 본인이 자신 있고 잘했던 습관이 있으니까 볼 소유도 확실히 길고, 그러니까 물론 이번 시즌 다음 시즌까지는 적어도 윙과 윙백 모두 소화 가능하고 나오면 1인분 해주고 팀의 베테랑 역할을 해주는 데 있어서는 너무 좋은 카드죠. 근데 그건 부정할 수 없고, 근데 제가 어제 다시 한번 느낀 거, 확신한 거는 뭐냐면 3-4-3의 손흥민보다 3-5-2의 손흥민이 훨씬 더 의욕적이야. 지난 브라이튼전 리뷰에서도 얘기를 했는데 투톱으로 나온 손흥민, 골은 없었지만 활력적이고 의욕적이었다. 일단 이런 모습을 어디서 가장 쉽게 볼 수 있냐면 수비시예요. 잘 들으세요, 지금부터. 평소에 공수 비중을 6대4로 가져나온 선수가 수비 상황에서 보여주는 수비적인 움직임과 공수 비중을 9대1로 가져나온 선수의 수비 상황에서의 수비적인 움직임은 다르다는 거죠. 특히나 여러분 잘 아시는 박지성 같은 선수가 아닌 손흥민 선수처럼 수비 입력값이 좋은 선수가 아니고 공격적으로 특화된 선수일수록 더더욱 더 쉽게 설명해서, 내가 만약에 식당에 서빙 알바로 면접을 보고 들어갔어. 근데 주방 설거지도 암묵적으로 당연히 내가 해야 돼. 사장이랑 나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서빙은 열심히 해. 재밌어. 근데 주방 설거지는 뭔가 내 일이 아닌 것 같으면서도 내 일이야. 하기 싫지만 해. 이게 손흥민 입장에서 공격과 수비 6대4인 상황이에요. 반대로 알바를 해. 내일은 서빙이야. 주방 설거지도 따로 있어. 근데 지금 손님이 없어서 서빙을 할 게 없네. 근데 주방에는 설거지거리가 좀 있어. 근데 설거지 담당은 따로 있어서 어차피 걔가 하면 돼. 난 안 해도 돼. 근데 내가 지금 할 게 없어. 가서 잠깐 도와준다고 해도 이따 내가 서빙할 때 컨디션적으로 크게 영향을 주지 않아. 주방 설거지 예쁘던데 가서 내가 좀 도와줘야지.
그때 설거지를 도와주는 의욕과 효율이 내가 설거지를 하는 게 맞는 건가 할 때 의욕과 효율보다 뛰어나고 다르다는 거죠. 그리고 서빙에서의 퍼포먼스는 더 뛰어날 수밖에 없고, 그런 모습을 저번 브라이튼전에서도 봤고 이번 에버튼전에서도 3-4-3 하다가 히샬리송이 부상으로 나가고 3-5-2로 바뀌면서 손흥민이 투톱으로 나가서도 그 모습이 보였어요. 뭐 공격적인 면에서 뭐 효율적이고 활발해지는 거는 뭐 너무나 잘 보였고, 수비적인 면에서 68분에 자기 실수로 뺏긴 볼도 아니었는데 진짜 픽포드 앞까지 미친 듯이 고개 숙이면서 스프린트에서 압박 주는 거, 그 마인드예요. 페리시치랑 나온 손흥민일 때는 이런 모습 나오는 거 정말 보기 힘들어요. 왜? 어차피 수비 이미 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사실 제가 형들의 이해를 도우려고 이렇게까지 예를 들어서 얘기를 했지만, 톱이라는 포지션은 투톱이든 원톱이든 윙포워드 때보다 수비 가담이 확연하게 줄어서 정말 편해요. 이거는 사실 너무나 당연한 거야. 그리고 3-5-2가 아니더라도 손흥민 밑에 세세뇽이 나왔을 때도 적용되는 얘기예요. 수비를 해야 되는 게 맞지만 책임과는 거리가 멀어지거든. 그 책임이라는 것 자체가 부담이 크잖아요. 이 책임을 손흥민이 페리시치랑 나올 때는 많이 진다는 거죠. 아, 그럼 토트넘 3-5-2 쓰면 되잖아. 요즘 보니까 3-5-2 쓸 때가 훨씬 빌드업도 잘 되고 손흥민도 더 잘하는데 왜 3-5-2 안 써? 라고 말하기에는 이제 콘테 감독 정도 되면은 정말 다 이유가 있다고 생각해. 이제 그렇게 단순하게 축구를 바라보기에는 정말 너무나 많은 변수와 상황들이 내포되어 있다고 생각해요. 다시 말하지만 콘테 정도 되는 감독이라면 그거 모를 것 같아? 이제 이런 느낌이 있지. 그럼 3-5-2를 왜 쓰지 않을까에 대해서 제가 추측을 한번 해본다면, 우선 3미들의 비수마가 원 홀딩을 볼 만큼의 아직 몸 상태가 안 올라온 것 같아. 생각했던 것보다 비수마가 좋지는 않더라고. 그리고 아직 스킵도 부상에서 복귀한 지가 얼마 안 된 시점에서 3미들을 풀로 돌리면서 챔스를 병행한다는 게 쉽지 않았을 것 같고, 그리고 콘테 본인이 사실 가장 자신 있어 했던 게 3-4-3이고 그걸로 지난 시즌 성적 냈고, 그리고 3-5-2를 또 아예 안 쓰는 게 아니라 상대팀 헷갈리게 병행을 해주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